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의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오늘은 환자분이 사진을 보내오셨어요. 어떻게 치료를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, 사진을 보내신 게 이제 전반적으로 보내신 게 아니라 정수리 사진만 좀 보냈는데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진을 보면 이쪽이 이제 눈 쪽이 되겠는데, 이 뒤쪽은 머리가 꽤 많이 있는 게 보이는데 정수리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앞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좀 머리가 많이 비어 보이죠. 보통 환자분들이 말씀하실 때는 한 가지씩 집어서 말씀하시거든요. M자 아니면 정수리 이렇게 하나만 찍어서 말씀하시는데, 자세히 보면 거기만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닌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. 정수리가 문제가 된다고 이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보니까 전반적으로 밀도가 좀 많이 떨어져 있다. 그리고 눈 쪽으로 앞쪽으로 내려가면서 이쪽에도 밀도가 상당히 떨어져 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게 코가 되겠고 이제 눈이 되겠습니다. 대강 그렸는데 머리 라인이 이렇게 돼 있죠. 환자분은 이제 여기가 비었다 라고 사진을 보내셨죠. 그리고 여기가 제일 신경이 쓰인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보면은 여기 전반적으로 앞쪽에도 밀도가 좀 많이 떨어져 있고, 여기가 이 정도 빠졌다면, 그리고 밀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떨어져 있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. 정수리가 우리가 특히 머리가 없어 보이는 이유는 머리가 굉장히 갈라지는 부위죠. 갈라지는 부위라서 다른 데보다 밀도가 똑같이 없어도 정수리는 훨씬 더 없어 보입니다. 요즘은 특정하지 않은 그 타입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여성형 탈모증처럼 전반적으로 밀도가 떨어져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M자가 특별히 올라가지 않고 헤어라인은 잘 유지가 되면서 밀도만 떨어지는 경우가 남자분한테도 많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전반적으로 빠져있는 미만성 탈모라고 생각을 했을 때, 그러면 몇 모 정도가 필요하느냐? 성인 남자의 머리카락을 보통 10만 개에서 약 12만 개 정도를 보거든요. 대략 추정하기는 만약에 요 정도라면 한 3분의 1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? 12만 개라고 보면 4만 개 반 정도가 빠졌다. 대략 뭐 한 2만 개 정도가 빠졌다. 이거 계산하는 이유는요, 맥시멈 어느 정도를 심을까 하는 얘기인데 2만 개를 우리가 얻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최대한 많이 심는 게 좋다는 결론이죠. 4,000모 이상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4,000모 이상 필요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앞에 머리 밀도가 어느 정도에 빠졌느냐에 따라 가지고 만약에 뒷머리에 여유가 있다면 2,000모 정도를 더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4,000모를 얻을 수 있다면 여기에 주력해야겠죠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반적으로 빠져 있지만 정말 많이 보이는 곳은 이 부위잖아요. 이 부위가 진짜 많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 부위를 4,000모를 얻는다면 적어도 2,000에서 3,000모 정도는 이 정도에 주력을 하고, 나머지에 남는 머리카락이 있다면 이 앞쪽으로 전진을 하고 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타입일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동반탈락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데, 동반탈락은 일시적인 게 있고 영구적인 게 있는데, 일시적인 거라는 거는 이제 모발이 심어졌을 때 혈류량이 새로 심은 데 몰리거든요. 그러면 기존의 머리가 일시적으로 탈락되는 걸 얘기하죠. 이건 나중에 다 돌아옵니다. 그런데 영구적인 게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, 이건 심을 때의 문제인데, 머리카락이 있는데 거기 또 들어가게 되면 둘 다 죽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머리카락을 우리가 심을 때 이렇게 제껴 가지고요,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환자분들이 이제 인터넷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동반탈락에 대한 지식은 있지만 정확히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정확히 알면 무서울 건 없습니다. 이렇게 증모를 하는 경우에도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심는다면 영구적인 동반탈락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환자분은 이제 머리 심는 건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앞으로 또 빠질 가능성이 아주 많이 있는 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무런 치료를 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타입이세요. 그래서 뭐가 필요할까요? 약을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. 약을 반드시 드시거나 아니면 발라가지고 심은 것들은 탈모가 안 되겠지만 기존의 머리는 탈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약으로 반드시 막아야 된다. 특히 이런 타입의 경우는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앞으로 심고 나서 약을 드시지 않는다면 심은 거 이외에 다른 게 빠진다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반드시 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